여러분 안녕하세요. 도비입니다. 네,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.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. 인체가 전격을 받았을 때, 감전됐을 때 가장 위험한 경우는 심실세동이 발생하는 경우다. 정현파 교류에 있어 인체의 전기저항이 500옴일 경우 다음 중 심실세동을 일으키는 전기에너지의 한계로 가장 적합한 것은 무엇이냐? 공식이 있죠? 네, 전기에너지는 W는 I제곱 RT입니다. I는 심실세동 전류고 R은 저항이고 T는 통전시간입니다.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심실세동 전류는 그 루트 T분의 0.165로 이렇게 해요. 그러면은 한번 볼까요? 이거 보통 없죠? 보통 이제 1초로 둡니다. 1초로. 그러면 루트 1분의 0.165의 제곱 곱하기 500옴 곱하기 통전 시간이죠. 또 1초. 이거 하면은 이제 13.61줄이 나와가지고 요 사이 값 요거밖에 없죠. 그래서 정답은 2번 이건데 여기서 나와 있어요. 정현파 교류에 있어서의 위험한 게 에너지는 6.5에서 17줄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거 자체로 외워도 될 것 같아요. 무튼 정답은 2번이었습니다.